스타크래프트의 자존심 소닉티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스베누가 팀리그 연승전 프로리그 십 회차 화승과 소닉팀의 대결입니다. 소닉팀이 어제 에스티엑스를 잡고 오늘 과연 어떤 경기력을 소닉팀이 한 번 더 기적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오늘 무난하게 경기에 화승팀에게 깨질지 투혼 경기 가보도록 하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열한 시 노란색 프로토스 전응식 선수입니다. 전응식 선수의 진영은 열한 시고요. 자, 원지훈 선수 에, 빨간색 프로토스 일곱 시입니다. 소닉팀과 화승팀의 대결. 에, 뭐 사실 화승팀이 워낙 그, 어, 강력한 개인 랭킹 일 위, 이 위에 정말 화려한 팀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 팀이 만들어졌을 때부터 야, 이거 너무 사기팀 아니냐, 예, 뭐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화승팀이 잘하는 또 팀이기 때문에 예, 오늘 이 경기에서 어떠한 그 경기력이 나올 수 있을지 예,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전응식 선수 뭐 사실 소닉티비의 프로리그로 첫 데뷔를 했지만 어, 생각보다는 좀 긴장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뭔가 그 개인 방송처럼 그냥 편안하게 하면 되는데 편안하게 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런 점만 어쨌든 전응식 선수가 조금 그, 어, 고쳐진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뭔가 전응식 선수가 화승팀에서 뭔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그 항상 하고 있습니다. 자, 전응식이 노란색 프로토스 열한 시 에, probe 정찰 나가는 전응식, 소닉팀의 원지훈 선수. 자, 전응식 선수를 상대로 어, 오늘 어떠한 경기를 보일지. 소닉팀의 선봉은 원지훈을 내보냈고, 그리고 화승팀의 그 선봉은 화승팀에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상황만 봤을 때는 현재 성적이 가장 그 안 좋은 화승팀에서는 예, 그런 선수를 내보냈거든요. 이렇게 전력을 서로 비교해 봤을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에이스 소닉팀에서 그래도 다승 승리가 가장 좋은 원지훈을 선봉으로 내보낸 소닉팀에 분명 이유가 있을 거고, 그리고 그 화승팀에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 지금 성적이 안 좋은 전응식 선수를 먼저 내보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두 그 팀의 어떻게 보면 약간의 그런 엔트리 싸움에 있어서 뭔가 생각을 하고 분명히 두 팀이 보냈을 텐데, 전응식 선수, 자, 우선은 probe 내려와서 괴롭혀주고 있어요. 예, 가스캔 probe 괴롭혀주고 있는 전응식. 원지훈 선수 대각 서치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서치에 있어서는 전응식 선수가 조금 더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예, probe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이러면서 지금 probe 한기가 자, 본진 쪽을 예, 확인을 하면서 돌고 있는 전응식 선수. 자, 그러면서 지금 뭐 어쨌든 프로토스 소닉팀의 원지훈 선수, 어제 소닉팀이 에스티엑스를 잡는 뭐 그런 또 기적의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예, 사실 화승팀 같은 경우는 그런 기적의 플레이가 사실 그 워낙 강한 선수들이 라인들이 있다 보니까, 예, 오늘 소닉팀의 경기 결과가 사실 화승팀을 이길 가능성이 그렇게 높다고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사실 시청자들의 경기 그 예상도 화승팀이 사실 독보적으로 또 많고, 예, 소닉팀이 오늘 최대한 점수를 많이 따라가는 경험을 하는, 예, 화승팀을 상대로, 예, 경험을 쌓는 그런 그 경기를 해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probe 한기 돌리고 있는 자, 전응식 선수입니다. 자, probe 계속 그 컨트롤하면서 그래도 원지훈 선수의 본진을 예, 계속 확인을 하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네, 소니가 중학교 때 빵 사오러 간 민식이야. 잘 사냐? 근데 왜 너가 사오는 빵은 똥내가 나냐? 아, 민식아, 잘 지내냐? 내가 예전에 너 중학교 때 빵 사줬던 거 기억나지? 너도 우리 회사 한번 와. 나 지금 신발팜이라는 회사를 하고 있는데 거 밑에 주소 있어, 개벌레 새끼야. 나 똑같이 빵 셔틀 한번 시켜줄 테니까 한번 놀러와, 알지? 민식아. 자, 여러분, 사에서 노잼이라고 죄송합니다. 예, 이제 조용히 하고 어, 그 네, 경기 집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화승팀과 소닉팀이 두 번째 붙는 거죠. 예, 저번에 그 소닉팀이 오 대 사로 사 대 이로 이기고 있던 경기를 구성훈 선수에게 지면서 예, 소닉팀이 졌었던 기록이 있습니다. 예, 이게 한 거의 이 주가 되어가는 경기인데 오늘 이 회차 때 그 소닉팀이 꼭 복수를 하겠다라는 예, 뭐 그런 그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오늘은 꼭 화승팀을 상대로 어, 소닉팀이 이기겠다라는 뭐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사실 오늘 박주현 선수도 여유롭게 게임에 참여를 하고 구성훈 선수도 어, 여유롭게 참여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오늘 소닉팀이 사실 화승팀을 상대로 제가 볼 때는 예, 힘들 것 같아요. 네, 솔직히 말해서. 예, 자, 전영희 선수 선봉을 나와 probe로 뭐 정찰 꼼꼼히 해주면서 two gate에 자, 지금 리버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원지훈 선수도 two gate에 자, observatory가 올라가고 있는 원지훈 선수. 자, 일부 병력들 zealot과 dragoon들 일부 병력 올라가고 있는데 원지훈. 네. 자, dragoon 세 개, zealot 두 개입니다. 소닉님 원형 탈모가 있다는데 가발 쓰신 거 너무 티가 나네요. 아, 그래요? 제가 가발 쓴 게 조금 티가 나나요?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저기서 드라군 한 개 올라오는 원지훈.
자, 화승팀의 전응식 선수, 그렇죠. 예, 리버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아, 이런 거 좋아요. 예, 상대방의 probe, 이거는 probe가 계속 움직여준다라는 거는, 예, 화승팀의 그 전응식 선수 오늘 이런 probe 정찰은 좋습니다. 그러면서 앞마당 쪽에 병력들 나와 있는데 지금 원지훈 선수가 dragoon 다섯 개 zealot 두 개거든. 똑같아요, 병력. 예, 지금 컨트롤 전응식 실수 안 나오면 이거는, 아, 좋아요, 전응식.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이러면서 전응식 선수 probe까지 본진에 들어와서, 예, 이런 식으로 또 견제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전응식. 자, 프로리그에서 사실 계속 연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선봉으로 나온 만큼 박준호, 지금 잠깐 임시주장 박준호의 이 엔트리가 전응식 선수에게 뭔가 그 기운을, 예, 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오늘 전응식 선수 잘하고 있습니다. 네, 전응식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러면서 지금 two gate에서 병력들을 꾸준히 찍어내면서 전응식 선수는 이제 리버까지 준비를 하면 하고 있는데, 자, 리버 나왔고요. 앞마당 멀티도 자, 지금 뭐 나쁘지 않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응식 타이밍이 좀 더 빨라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그 원지훈 선수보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네, 조금씩 조금씩. 이게 사실 같은 종족 싸움에서 그 조금 조금이라는 것 때문에, 에, 나중에는 조금 조금이 모여 굉장히 그 경기가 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운영을 그만큼 지금, 야, 이런 옵저버까지 쫓아내고 있는 화승입니다. 뜨거나이님 별풍선 백십구 개 감사합니다. 뜨거나이님 감사합니다. 네, 뜨거나이님, 네, 별풍선 백십구 개 감사합니다. 자, 소닉 개새끼야, 구성훈 오늘 안 나오냐 그러는데, 예, 오늘 구성훈 선수 나옵니다. 예. 자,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 서로 비슷한 타이밍인데 전응식이 조금 더 앞서는, 예, 똑같은 빌드 상황에, 예, 똑같은 상황이 지금 뭐 전응식 선수는, 자, 확실히 오늘 뭔가 그 각성하고 나온 듯한 느낌이에요. 예, 게임을 플레이해가는 뭐 원지훈 선수가 병력들 계속 움직여주고는 있는데, 자, 먼저 원지훈이 먼저 올라갑니다. 엘엘입니다. 영상이 감사드리고요. 예, 이러면서 지금 셔틀 올라가고 있고, 자, 앞마당 쪽에 시선을, 예, 조금 끌면서 앞마당에 셔틀을 내릴 생각이에요, 원지훈 선수는. 하지만 전응식 선수가, 자, dragoon 미리미리, 그렇죠, 들어갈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동안 전응식 선수는 앞마당에 혹여라도 오를 그 셔틀에 대비해 dragoon까지 배치를 해놓고 있어요. 예, 하지만 dragoon, 자, 리버 킬을 쏘 올릴 수 있을지. 자, 원지훈 scarab은 안 터집니다. 야, 원지훈 이 길목을 뚫어가지고, 예, 이쪽 길목을 넓히려 했던, 예, 셔틀의 그 scarab으로 벽을 뚫으려는 원지훈 선수 굉장히 가감해요. 엘엘입니다. 여기서 백이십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늘 MVP 굉장히 그 또 별풍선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자, dragoon 원지훈도 돌고 있습니다. 전응식이 굉장히 안전하게 하고 있어요. 박준호 주장이 지켜보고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그 엘엘이면서 열한 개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서 셔틀도 옵저버 한기가 계속 내려오고 있죠 지금. 네, 전응식 선수 잘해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연습을 많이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하지만 속업된 셔틀, 자, 비어있어요. 원지훈이 리버 내리는데 전응식, 아, dragoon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니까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scarab이 가는데 scarab. 자, 이번에는 예, dragoon들이 움직이는데 옵저버가 보고 있고 한 번 더 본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내려가고 있는 전응식. 자, 마음 급하게 발끌러시 하다가 오히려 어, 위험해질 수 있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probe 대박 한 번 더 터지고 병력들 똑같이 움직이는 자, 원지훈 선수입니다. two reaver dragoon 앞마당 털고 있고 앞마당 쪽은 자, 셔틀 셔틀 전응식 실수해요. 전응식, 아, 셔틀 그래도 리버 내렸습니다. 리버 내렸고 자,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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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앞마당 터는데 자, 언덕 위에 리버 있어요. 리버. 자, 앞마당 털어낸 원지훈 선수. 전응식이 바로 판단을 앞마당으로 선택을 했는데 자, 병력들 많아요. 예, 전응식도 많습니다. 하지만 원지훈 선수 two reaver 내리고 자, two reaver로 dragoon 숫자 줄여주는데요. 자, 리버만 끊어주면 돼요. 리버만 전응식은. 자, 원지훈 선수 그래도 셔틀에 리버를 태우면서 컨트롤 해주고 있고요. 자, 지금 리버 한 마리 살아있는 전응식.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앞마당 있긴 합니다만 원지훈 선수 앞마당 본진 올라와서 게이트 쪽 장악 빨리 해야 돼요. 네, 서로 엘리전인데 병력이 지금 dragoon들 뒤로 빼놓고 있는 원지훈이에요. 전응식 이병력으로 게임 무조건 끝낼 생각해야 됩니다. probe들 빼고 있는 자, 전응식 선수인데 자, probe들은 빠지고 있어요. 예, 원지훈 선수. 자, 지금 zealot과 dragoon도 올라와서 게이트 쪽 장악하고 있고 자, 원지훈 dragoon들 찍히는 대로 약간 위로 빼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 dragoon 숫자는 전응식이 더 많고요. 하지만 원지훈 선수의 병력이 위에 또 셔틀까지 있기 때문에 이 셔틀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분명히 예, 원지훈 선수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어, 원지훈 선수와 전응식 선수의 컨트롤 싸움에 달려있긴 하지만 예, 그래도 셔틀 하나가 우선 있는 원지훈 선수예요. 전응식 선수는 병력들 자, 이쪽 멀티를 먹네요. 자, 이건 언덕을 지키겠다라는 말인가요? 서로 멀티를 바꾸면서 자, 어찌됐든 그 전응식 선수 일곱 시에 멀티를 먹고 있습니다. 일곱 시에 멀티를 먹고 있는 전응식. 자, 원지훈 선수 probe 다 올라오고 있고 어, 어쨌든 dragoon이 두 기 정도가 돌아서 한 기 한 기가 중요한 싸움이거든요. 리버까지 오고 있습니다. 리버. 근데 dragoon들이 많기 때문에 원지훈 선수도 무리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아, 근데 멀티를 못 짓는 거 보니까 원지훈은 자원이 없나요? 자, 리버로 probe 끊어주고 있는 원지훈.
아, 이게 에, 리버 한기가 그래도 셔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자, 안 잡힐 수 있게 도망다녀야 됩니다. 아, 원지훈도 멀티 먹네요. 먹네요. 예. 이렇게 되면은 어, 다시 상황이 전응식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예, 셔틀이 없는 상황이고, 원지훈 셔틀이 있긴 합니다만 쉽게 못 움직이는 상황이고, 경기 참 원지훈도 재밌게 하네요. 네, 어제도 그 정말 한 칠, 칠 배터리까지 지어내면서 진짜 미칠 듯한 그 재밌는 경기를 만들어냈는데, 오늘도 역시나 재밌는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는, 이거는 전응식이 실수예요. 아, 전응식 컨트롤 안 하나요? 아, dragoon 잃은 거는 실수예요. 전응식 병력도 없는데 이렇게 dragoon을 잃은, 아, 원지훈 선수의 끊임없는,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셔틀이 있기 때문에 원지훈이 좀 더 좋다, 예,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 이거는 큰 실수가 일어나네요. 자, 지금 게이트와, 예, 지금 아, probe 또 잡아내고요, 리버로. 이러면서 열한 시 쪽은 미네랄 돌기 시작합니다. 자, 리버 한기가 십이 킬, 십삼 킬. 자, 이거는 전응식 선수, 원지훈 선수 zealot 두 기 던지면서 들어갈 생각이에요, 지금. 지금 내 dragoon들이 많기 때문에, 아, 무리수를 던져서는 안 되겠죠. 자, 리버 한기 내리면서 또 dragoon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주고 있는 원지훈. 컨트롤 잘합니다. 잘해요, 지금. 네. 지금 병력 숫자 보는데, 예, 원지훈이 판단을 내리겠죠. 자, 근데 원지훈도 dragoon 엔지가 그렇게 만땅은 아니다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언덕 밑에서, 예, 지금 셔틀의 힘이 이런 싸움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물론 게이트 지금 전역도 빨리 지었습니다. 예, zealot이라도 찍어야죠, 지금. 그렇죠, zealot 찍어야죠. observer를 잡아내는 전응식. 자, 근데 observatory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본진 쪽 일부는 보고 있어요, 지금. 자, 원지훈도 이제 게이트 올라가고 있고요. 예, 전응식도 마찬가지로 가스와 pylon 있기 때문에, 자, 옵저버 끊어냅니다. 아, observer. Observer 한 개 한 개 끊어내는 게 굉장히 큽니다. 왜냐면 리버가 지금 셔틀이 있기 때문에, 예, 리버로 어택하면서 공격하고 빼고 공격하고 빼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해주고 있는데, 전응식이 자원이 많긴 많네요. 배터리와 게이트까지 뭐 지어내면서 무조건 전응식 방어할 생각해야 돼요. 원지훈이 계속 셔틀을 돌리면서, 아, 이런 거를 왜, 아, 병력을 빼놓고 있기에는 올라올까봐 또 못 빼놓고 있는 상황에, 예, 이런 식으로 원지훈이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원지훈 선수 dragoon들, 예, 푸시 한번 해주고요. 아, 셔틀의 힘이 커요, 지금. 셔틀로 진짜 데미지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원지훈 선수. 자, 서로 본진을 바꾼 상태에 원지훈 선수가 pylon 쪽 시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자, dragoon, dragoon 두 마리 또 잡힙니다. 또 잡혀요. 조심해야 돼요. 네, 또 잡힙니다. 전응식 컨트롤 신경 써야 됩니다, 지금.
아, 이건 조심해야죠. 잡히면은, 예, 지금 원지훈 선수 입장에서도, 아, 근데 전형식 자원이 많은데요. 많습니다, 전형식. 예, 방어만 무난하게 하면은 이거는 뭐 원지훈 선수가, 자, 셔틀이 지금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게 많지. 예, 이런 부분, 이런 부분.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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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어, 리버 에너지! 에너지 별로 안 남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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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전형식 방어적으로 하라니까요, 전형식. 방어적으로 하면 됩니다. 지금 자원이 뭐 전형식이 지금 원지훈 선수보다 많이 밀리는 것도 아니고, 아, 근데 이게, 이게 문제. 옵저버가 있고, 그리고 상대방 시야를 보고 있다라는 게 문제네요. 근데 리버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배터리 받고 있는 전형식. 배터리 지어놓은 건 센스 정말 좋네요. 하지만 들어가기 또 잡히고요. 아, 이런 식으로 계속 원지훈의 십팔 킬이 나왔습니다. 십팔. 전형식 리버 킬수 보면은 진짜 십팔 나오죠, 여기. 아, 리버가 진짜 정말 열받게 하고 있어요. 에이, 이 리버 한 마리가 진짜 이번 경기 원지훈이 잡으면 리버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셔틀과 리버 때문에. 아, 원지훈. 자, 지금 전응식 선수도 에, 리버를 준비를 하고 있긴 한데, 자, 옵저버 나오자마자 잡아냅니다. 자, 원지훈 선수 이제 잡혔기 때문에, 네, 이제는 시야를 못 봐요. 시야를 못 봅니다, 이제. 이제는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Dragoon 돌아가지고 셔틀을 올만한 길목에 dragoon들을 다 배치해야 돼요. 이럴 때는. 전응식 선수. 자, 이러면서 pylon과 지금, 예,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는 원지훈 선수. 전응식 선수도 dragoon과 리버 준비하긴 하는데 미네랄도 비슷하게 남았네요. 네. 네. 자, 셔틀 계속 돌고 있는 원지훈. 자, 미리미리 상대방의 건물들을 깨고 있습니다. 원지훈 선수도. 예, 이제 가스 올라갑니다. 원지훈. 원지훈 가스가 여유롭게 좀 있었기 때문에, 자, 셔틀 돕니다. 돌아요, 셔틀. 예, 전응식 선수도 셔틀 도는데 원지훈 선수가 dragoon들을 일부 아까부터 안 빼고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 전응식 돌리면 확실하게 피해를 줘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컨트롤 실수하거나 미스나면은, 예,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전응식 선수 생각 잘해야 됩니다. 원지훈 선수 셔틀이 못 들어가고 있고요. 전응식의 방어에, 예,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올라가는데, 자, 지금 dragoon들이 내려가고 있고, 자, 지금 들어가려다가, 예, 지금 위험부담을 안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러다가 셔틀은 걸릴 위험이 커요, 지금. 자, 지금 뭔가 원지훈 선수가 셔틀의 움직임을 확인을 했나요? 예, 셔틀 빼고 있는 전흥식 선수입니다. 방금 전에 들어왔으면 피해 많이 줬을 텐데요. 예, 전흥식 선수도 지금 가감하게 못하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본진이 바뀐 겁니다. 네, 여러분들.
자, 안막 쪽에 지금 병력들 리버 내리면서 나온데, 자, 전영식 선수가 지금 내렸는데 원지훈 선수가 그냥 가감하게 달리면서 리버 잡아야지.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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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잡아냅니다. 자, 전영식 선수 가감하게 나가야 되는데 약간 어정쩡하게 나가면 안 돼요 지금은. 자, 이거 또 맞고요. 또 한 대 맞고요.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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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 전영식 이런 미스는 안 좋아요. 아, 전영식 선수, 예, 지금 피해를 너무 많이 봤죠. 또 방금 전에. 아, 원지훈은 끝까지 리버로. 아, 이거 원지훈이 가져가요. 지지! 소닉팀의 원지훈이 선보로 나와 일 대 영으로 화승을 이기면서 시작을 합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소닉팀이에요.
Demons are swinging from the ceiling. I got a fist full of fifties, tequila just hit me. Oh, we got no class, no taste, no shirt and shit faced. We got.